자, 베트남의 세이셸, 바로 푸꾸옥섬의 사오 해변입니다. 밀가루 같은 하얀 모래, 그리고 바위들. 세계 CNN 선정 세계 10대 해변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이 아름다운 세계 10대 해변, 바로 사오라는 해변에서 저와 함께 하고 있습니다. 이 아름다운 파란 바다, 해변 길이는 약 2km 정도, 여기서 끝까지 3km 정도 되네요. 근데 뭐 코로나 전에는 여기 이곳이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근데 지금은 요렇게럼 사람이 없어요. 한 명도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우리 아들내미랑 아들내미 친구랑 또 이렇게 운이 좋게, 오늘 날씨는 32도. 아이고 뜨거라. 유튜브 촬영하기도 힘드네요. 그렇지만 이 아름다운 바다를 보는 순간 피곤함과 더위와, 와, 이 밀가루 같은 이 하얀 밀가루입니다. 하얀 밀가루, 이 해변. 그리고 저쪽 끝에는 코코넛 나무 있는 그런 해변. 그리고 이곳 바위가 그 아프리카에서 유명한 그 세이셸이라는 섬나라의 그 바위와 비슷하게 생겼어요. 와, 물 깨끗한 거 보세요. 지금 이곳은 겨울철에 오면은, 이곳에 건기철에 오면은 굉장히 물이 파랗고, 그리고 물이 수심이 낮아요. 100m를 들어가더라도 뭐 성인 허리밖에 안 찹니다. 근데 지금 오늘은 오전에 좀 흐렸습니다. 비도 조금 왔어요. 그렇지만은 비온 상태의 이 뜨거운 햇살, 와, 보십시오. 제가 언제 한번 라이브 스트림 한번 해야 되겠다. 와, 이 너무너무 아름다워가지고 저쪽 해변 끝까지, 낮에는 뜨거워서 가질 못해요. 네. 그렇지만은 또 제가 누굽니까? 로빈슨 크루소 강이 오늘 또 이 멋진 장면을 또 우리 유치님들한테 보여드리기 위해서 무지 고생했습니다. 여기까지 오는데 오토바이 타고 왔어요. 그것도 뒤에. 네.
푸꾸옥 섬에서도 좀 거리가 있는 편이죠. 푸꾸옥 섬의 서쪽 끝, 서쪽 끝. 네, 바로 베트남 말로는 바이사오, 그리고 한국말로는 사오 해변. 너무너무 아름다운 이 광경 보십시오. 이 모래. CNN이 10대 세계 해변에 선정할 만하죠. 네, 여러분들은 지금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10대 해변 중에 하나인 밀가루 포대, 밀가루 모래, 밀가루 분말처럼, 밀가루 분말처럼 깨끗합니다. 하얗고요. 지금 저와 함께 여러분들, 아, 어떡하, 이 아름다운 해변 관광 중에 있습니다. 아, 저쪽 끝까지 해변 끝이에요. 어마어마하게 멀죠? 이 바위들 보십시오. 바위가 좀 독특해요, 여기는. 이렇게 보시면은 뭐 물도 깨끗하고 바위도 멋지고 뭐 파란 하늘, 파란 바다, 하얀 밀가루, 모래, 뭐 천국, 베트남의 몰디브, 베트남의 세이셀, 예, 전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해변 중에 하나를 제가 지금 여러분들한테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예. 푸꾸옥에 오신 분들은 뭐 이곳을 오신 분들도 계시겠지만은 주로 서쪽에서 지내요. 여기 이곳은 동쪽, 푸꾸옥의 동쪽, 바로 해가 뜨는 곳이기도 합니다. 와, 우와, 이 바위 보세요. 와, 이 물, 바위. 다음에 한번 또 와야 되겠네. 너무너무 깨끗하고 너무너무 아름다운 푸꾸옥에서 로빈슨 크루소 강의 리포터가 <laughs> 수영해도 좋겠죠. 네, 저쪽으로는 바위가 없어요. 이쪽에만 유일하게 바위가 있습니다. 수영하기도 정말 좋은 곳이에요. 아, 뜨가. 예. 자, 이렇게 아름다운 해변에서.